요셉반 유이야, 안녕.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특별한 준비를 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. 그것은 바로 할례였어요. 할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새롭게 하기 위한 순종의 표시였는데요. 그래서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약속의 표시로 하게 하셨어요. 하지만 광야에서 태어난 아기들은 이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말씀에 순종해서 이 할례를 모두 하게 하신 것이에요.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는 마음의 자세가 준비되어야 해요. 예를 들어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에 갈 때 말씀을 잘 들을 준비를 하고, 기도할 때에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드려야 한다는 뜻이에요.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먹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지 않고 가나안 땅의 음식을 먹게 되었어요. 약속의 땅에서 그, 그 땅의 음식으로 먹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에요. 오늘 하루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필요한 것으로 공급해 주시는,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항상 지키시는 하나님 앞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